네, 안녕하세요. 빨간척입니다. 대방 이 차 디에트르 분양 일정이 오늘 공지가 됐죠. 일 순위 오월 십일일, 네, 특별 분양이 오월 십날이죠. 분양가가 계산을 해봤는데 천사백만 원 초반이에요, 지금요. 제가 계산을 잘못했나 싶어가지고 한참 계산을 해봤거든요. 네, 어마어마하죠. 당첨되면 치킨이 육만 마리예요, 농담 삼아서. 오늘 에스케이아이티 다 청약하느라고 정신이 없을 텐데요. 네, 네, 같은 날이죠. 지금 상장이 십일일이고 에스케이아이티 테크놀로지. 네, 이것도 지금 십일일이에요. 네, 십일일. 이날 청약하면서 <laughs> 같이 청약해야 되는, 네, 상장일 날 물건 파면서 <laughs> 같이 이건 또 청약해야 되는 어마무시한 상황이 일어났죠. 네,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네. 자, 원래 오늘 사월 말에 나오기로 했는데 진짜 나왔죠. 이번에는 어기지 않고 드디어 나왔어요. 네, 아파트, 네, 팔십사, 백이고요. 네, 오피스텔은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오피스텔은 안 나왔고 아파트만 일단 분양을 하는 걸로. 네. 자, 아파트 오백삼십일 세대, 팔십사 타입이 삼백칠십 세대, 백이가 백육십일 세대, 추첨제 있죠. 네, 일 주택자들 주의 잘 보셔야 되고요. 저도 일 주택자, 일 주택자이기 때문에 추첨제를 넣을 거고요. 오피스텔은 이번에 안 해요. 네, 칠호랑 팔십사, 아파텔이라 그러죠. 네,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이거는 십구 세, 십구 세 이상, 네, 어, 세대주가 아니어도 가능하고, 아파트는, 예, 여기가 그 투기과열지구, 예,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이, 어, 이 년 이상 청약 통장을 넣어야 되고요. 네, 세대주만 추첨제를 넣을 수 있고 나머지 조건이 좀 많죠. 네, 이것저것. 네, 이 주차 대수가 이천오십오 대, 네, 지하 육 층, 지상 사십구 층, 뭐 이런 내용들은 이전의 영상을 통해서 많이 접했으니까요. 네, 간단하게 넘어가고. 네, 입지는, 네, 다 알다시피 동탄역이죠. 중심 상업지구에서, 네, 조금 떨어져 있고요. 네, 아주 뭐 도보로 이동이 가능한데 지금 그 경부선 지하 공사 중인데 이게 끝나면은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고, 네, 이쪽에 큰 공원이죠. 여유공원이 있어가지고, 네, 이쪽이 이쪽보다는 훨씬 좋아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도. 인동선 이렇게 예정돼 있고요. 어, 트램, 경전 트램이 예정돼 있고, 지티엑스에이 공사 중이죠. 이것도 예정돼 있고, 어, 남부 지역의 교통의 중심이죠, 거의. 음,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때문에 떠들었다가, 떠들다가, 네, 이거 굉장히 기대하는 단지가 나왔는데, 네, 분양가가 기대 이상이에요, 지금요. 네, 여기죠, 디에트르. 네. 단지는 요렇게, 네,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백오 동, 네, 이렇게 되겠죠. 네. 자, 분양 일정은, 네, 오늘 오픈했고, 네, 오월 십날 특별공급, 십일일 날 일 순위, 이때 에스케이아이티 상장이죠. 네. 당첨 발표는 십팔 일, 딱 일주일 있다가 발표를 하고, 정당 계약이 삼십일 일부터 일, 이, 삼 일, 네. 자, 분양가 요거 팔십사 에이죠. 팔십사 에이. 네, 팔십사 에이 보면 서른네 평인데, 계산을 해보면은, 네, 요거 가장 비싼 걸로 해도, 어, 천오백만 원이 안 돼요. 천오백만 원. 네, 천사백만 원 중반, 초반 뭐 이러죠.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도 착하게 나왔어요. 예전에 최근에 기사를 살펴보면은 발코니 확장비 관련해서 대방, 디에트르, 어, 조금 약간 이상하다 뭐 그런 기사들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의외로 그 기사를 신경 썼는지, 어, 시장의 관심이 워낙 크니까 네, 주식을 하다 보니까 또 시장에 관심이 나오네요. 네, 시장에 관심이 워낙 크다 보니까는, 네, 이런 것들이 차, 착하게 나왔고, 어, 옵션비나 이런 것도 비교적 높진 않아요. 보면은 팔십사 에이 타입이 금액이 이렇고요. 네, 조금 보다 보면은 팔십사 비 같은 경우에, 네, 보면은 삼억 팔천부터 있죠. 사억 초반대까지. 어, 보면은, 네, 설명 안 드렸는데 계약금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삼십일 년에 이십 퍼센트 있고, 그 다음에 중도금이 육십 퍼센트 있죠. 네, 육십 퍼센트 있고, 어, 잔금이 이십 퍼센트 있죠. 어, 여기는 투기과열지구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엘티브이, 엘티브이 디에스알이 적용돼 가지고 사십 퍼센트죠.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네, 그러니까 뭐 둘 다 구억, 이억이기 때문에. 자, 백이 타입이죠. 백이 에이 타입. 네. 보면은 제일 비싼 게 오억 팔천삼백이에요. 구억, 육억이 안 돼요. 네, 오억대 초반부터 이렇게 편성돼 있죠. 백이 비가 조금 더 싸죠. B가 좀 싸요. 네, 오억 천만 원, 일천만 원. 이 정도면 굉장히, 네, 뭐 제가 이거 뭐 돈 받고 영상 리뷰하는 건 아니니까요. 네, 오해는 마시고, 네, 뭐 여기 뭐 홍보 요원도 아니니까 그러니까 제 상식적인 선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동탄 중심이 지금 사천에서 사천오백만 원이에요. 사천오백만 원. 네, 사천에서 사천오백만 원 평당. 네, 근데 이거 지금 계산을 해보면은, 네, 천사백만 원 초반이에요. 이거까지 넣고 옵션 넣어도 뭐 천오백만 원 밖에 안 되죠. 단순히 시세차를 계산해도, 어, 일단 동탄 중심에서 약간 거리감은 있는데 한 사백 미터 정도 직선거리가 있죠. 근데 여기가 경부선이 지하가 되고 여기가 이쪽 여울공원이 생기고 그러면 이쪽이 더 중심이 이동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여기는 또 상업지역, 상업지구고요. 평당 한 이, 삼천이죠. 삼천. 삼천이면은 근데 사십 평 기준으로, 저기 사십 평이죠. 사십 평 기준으로 딱 계산을 하면은, 네, 일 점 십이억이죠. 십이억. 네. 네, 맞나요, 지금? 제가 계산을 <laughs> 맞게 하는 건가요? 이거 너무 싸가지고, 이, 네, 하여튼, 네, <laughs> 일단 맞겠죠. 네, 틀리면은 댓글에다가 틀렸다고, 예, 빨간 조끼 아저씨 틀렸어요. 좀 달아주세요. 네. 치킨이 육만 마리죠. 이만 원짜리 쳐서 육만 마리. 치킨을 먹는 게 아니라 육만 마리면 치킨집을 한 이 정도면은 세 개에서 네 개, 비비큐 치킨 세 개에서 네 개를 창업할 수 있는 돈이죠. 네, 대리점을 해가지고 평생 치킨 공짜로 먹고, 나도 공짜로 먹고, 치맥 맨날 공짜로 먹고, 공모주 이런 거 안 해도 돼요. <laughs> 네, 인생 한, 한방 역전이에요, 이거요. 네, 약간 뭐 우스갯소리 섞어서 말씀드려가지고 기분이 상하실, 불편하실 분이 있을 것 같아서 좀 농담은 자제하겠습니다. 네. 네, 분양가가 굉장히 세요. 네. 하여간, 네, 일단은, 네, 그렇고요. 자, 이건 시스템 에어컨이죠. 네, 어, 배기 타입으로 한 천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고, 계약금 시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를 받거든요. 네, 그러니까 금액이 약간 틀리네요. 네. 일반형 있고 공기청정기형이 있는데, 아, 일반형은 일반 에어컨이고 공기청정기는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들어간 금액. 그러면은, 어, 제가 아는 분이 그 북일의 힐스테이트 한 삼십구 평 예전에 했을 때 한 구백만 원, 천만 원 정도 줬거든요. 그때 그 공기청정기 기능이 없었어요. 거기에 비해서는 싸죠. 네. 네. 시스템 에어컨 치고는 가격이 착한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다른 분은 어떻게 판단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땐 괜찮은 것 같아요. 시스템 에어컨이, 어, 보통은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아파트 당첨 후에 그때 계약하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나중에 하게 되면은 누수나 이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누수 뭐 확약서나 이런 거 써야지 공사를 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는 할 때 같이 하는 게 좋은데 단점은 구형이 설치될 수가 있겠죠. 계약 시점이 좀 늦으니까. 네, 계약 시점이 지금이고 아파트 입주는 뭐 아파트나 그 주상복합 입주는 이, 삼 년 후니까 어, 구형 모델 이슈가 있는데, 네, 그 누수나 이런 것 때문에 먼저 해서 하는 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추가 옵션 사항이죠. 네, 보면은 한 사백만 원, 칠백만 원, 이천만 원 정도 되죠. 총 해가지고 비스포크, 빌트인, 어, 냉장고, 뭐 쿡탑, 인덕션, 오븐. 나중에 사실 이 옵션을 하면서 그 모델이 실제 그 인터넷 최저가랑 비교해 보면은 사실 최저가보다 비싸요. 네. 뭐 싼 것도 있을 수 있지만 좀 비싼 것도 있는데 요거는 분양가에 포함이 되니까 나중에, 어, 세금이 또 추가되겠죠. 그런 부분을 감안하셔야 됩니다. 네. 시스템 에어컨도 그렇겠죠. 예, 방금 전에 봤던 건 팔십사 타입 옵션이었고 이건 백이 타입 옵션, 옵션이거든요. 네, 가격은 뭐 대동소이한 것 같아요. 네. 자, 백이 에이 타입 쓰리 베이죠. 하나, 둘, 셋, 네, 요거까지 치면 포 베이라 그래야 되나요? 쓰리 베이죠, 거의. 네. 보면은 요거까지 치면 그럼 포, 파이브 베이인가요? <laughs> 네. 침실이 하나, 둘, 셋, 넷. 뭐 보통 뭐 평이하죠. 어, 옵션 패키지가 또 따로 있네요. 네, 오백만 원, 뭐 이런 것들. 네, 이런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한 요게 또 한 이천만 원 되네요. 그러니까 총 금액이 한, 옵션 금액이 한 오천 정도 들겠네요. 요게 한 또 천삼백만 원 있네요, 또. 아, 일체네, 일체. 네, 천삼백만 원. 일체가 있으니까 일체를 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네요. 네, 개별 품목 이렇게 설치할 수도 있고, 천사백만 원, 아까 옵션 이천만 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천만 원 하면은, 어, 한 사천 정도 잡히네요. 옵션이 사천 정도. 그래도 뭐 천오백 약간 전체 평균 평당가가 천오백을 약간 상, 예, 약간 올라가겠네요. 네네. 자, 입주자 모집 공고문이죠. 재당첨 제약 기간이고요. 십 년, 칠 년, 오 년. 네, 요런 거 과밀 억제권년 오 년, 삼 년, 삼 년, 일 년. 뭐 당첨만 된다면야. 네. 네, 청약 방법은 다 알다시피 인터넷 청약 오월 십날, 십일일 날 하면 되고요. 어플라이홈 씨오 점 케이알에서 하면 됩니다. 스마트폰 앱에서 인증서가 있으면 가능하고요. 네.
자, 입주자 모집 공고상에 나온, 네, 특별공급 대상이죠. 네, 총공급 세대 백팔십사 세대, 백팔십육 세대, 팔십일 세대, 팔십 세대, 오백삼십일 세대. 네, 그 중에 네, 기간 추천 십팔, 다자녀 가구 십팔, 예, 욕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네, 기간 추천 십팔, 다자녀 가구 십팔, 팔십팔, 삼십, 삼십칠, 오십오, 네, 생애 최초. 네, 신혼부부가 제일 많죠. 그 다음에 네, 생애 최초, 그 다음에 다자녀, 기간 추천, 노부부양도 있고요. 네, 보통 이게 청약을 넣을 때 당첨이 우선 목적이면 약간 비선호 평형을 넣는 것도 한 팁이죠. 그리고 네, 예, 공급 금액이랑 납부 일정입니다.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중도금, 잔금 이십 퍼센트, 입주 지정일날. 네, 아까 전에 다 살펴본 내용이죠. 자, 청약 예치금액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백일을 넣으려면요, 네, 백이 이하죠. 이걸 넣어야 되죠. 화성시는 삼백만 원, 서울시 사시는 분은 예, 육백만 원, 네, 요거 인천광역시는 사백만 원. 여유가 있으면 항상 풀로 넣어놓고, 네, 있는 게 편하겠죠. 입주자 저축 순위별 요건이죠. 네, 팔 호 이하는 전용면적 가점제 백 퍼센트고요. 네, 요거 요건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죠. 추첨제 오십 퍼센트 중에 칠십오 퍼센트는 또 무주택자이고, 그 중에 이십오 퍼센트만 어, 유주택자 섞어서 또 하죠. 그러니까 유주택, 유주택자는 자기 주택을 팔, 파는 조건으로 해야 되는데 굉장히 당첨이 어려워요, 사실이요. 예. 진짜 로또 복권보다 더, 로또 복권만큼 어렵나요? 네. 에스케이아이티 한 주 받는 게 더 쉬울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투기과열지구 분양가 상한제이기 때문에 이 년 이상 청약통장을 가입을 해야 되고요. 팔 호 초과, 네, 백이 넣으려면은 세대주만, 예, 청약이 가능합니다. 네. 오피스텔은 아니죠. 예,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기간 삼십이 점, 분양가 적수 삼십오 점, 네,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십칠 점 해가지고 총 팔십사 점 만점이고요. 네, 영 명이면은 자기가 한 명이니까 오 점이 되는 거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명 이상이면 삼십오 점, 여섯 명 이상, 여섯 명 이상 일곱 명은 필요가 없죠. 십오 년이 삼십이 년. 무주택기간 산정은 결혼한 이후, 혼인 이후가 산정이 되고요. 혼인을 안 했을 때는 삼십 세, 만 삼십 세부터 일 년씩 기산이 돼가지고 이 점씩 기산이 되죠. 네. 기산 굉장히 어려운 단어 써요, 요즘요. 네. 입주자 저축, 네, 가입기간은 육 개월 미만은 일 점, 일 년 미만은 이 점 해서 매년 일 점씩 늘어서 십칠 점까지. 그 미성년자 주택청약 전-, 넣는 경우가 있으신데, 그런 경우에는 미성년자는 이 년이죠. 이 년, 이 년, 이 년 정도 미성년자 이 년이 인정이 되기 때문에, 네, 자녀들 혹시 청약 통장이 필요하거나 하신 분들은, 어, 성년이 되기 전에 이 년 전부터 넣으면 됩니다. 네. 네, 관련 서류가 이제 이렇게 굉장히 많아요. 네, 어마어마 많죠. 네, 뭐 이런저런 서류가 있는데 이거는 당첨된 이후에 걱정하는 걸로. 네.
네, 옵션 금액이 이렇게 있는데 참고로 네, 계약금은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필요하고요. 옵션은 계약할 때 보통 십 퍼센트 정도 낸다고 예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나중에 잔금, 어, 중도금 말고 잔금 칠 때 나머지 입주 시에 보통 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보통 아파트들이 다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십 퍼센트 정도 예상하면 한 사천만 원이면 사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어, 십 퍼센트 플러스 십 퍼센트 필요하고요. 플러스 옵션 전체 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그럼 이게 한 아까 사천 정도에서 사백만 원 정도 필요하겠죠. 그리고 백이 정도면은 여기 한 오억, 육억이라고 생각하면은, 오억이라고 생각하면은, 네, 일억 정도 계약금이 있어야 되고요. 네, 이 정도만 있, 이 정도만 있으면 일단 아파트를 계약을 하고, 네, 그 다음에 분양가의 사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죠. 엘티브이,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 디에스알이 돼야 되죠. 네, 사십 퍼센트가 되고, 투기과열지 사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되니까요. 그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자기 돈이 필요하겠죠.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총 필요한 금액은 네, 일억, 이억 필요하겠죠. 이억, 입주 때까지 이억 플러스 네, 사백만 원, 이백, 이억 사백만 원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중도금을 했으니까 플러스 이자가 필요하겠죠. 이자, 이자. 그 사, 육, 이십, 이 점 사억 정도 되죠. 사십 퍼센트면 이 점 사억이니까 네, 다시 계산을 해보면은 네, 계약금이 일억 필요하죠. 이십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 필요하고요. 중도금이 이십 퍼센트 필요하고요. 네, 나중에 네, 이십 퍼센트 필요하고, 네, 그리고 옵션 계약금 십 퍼센트 한 사백만 원 필요하고, 총 입주 시까지 이억 사백만 원이 필요하겠네. 이억 사백만 원 플러스 이자죠. 이자, 이자, 이자. 이자면은 네, 오, 사, 이십, 이억에 대한 이자니까는 네, 뭐 이 년이라 잡으면은 뭐 넉넉 잡고 오 퍼센트라 잡으면 이, 오, 십이죠. 그러면은 일 년에 오백만 원씩 이자 플러스 천만 원 정도, 넉넉 잡고 천만 원 정도가 필요하겠네요. 천만 원, 천만 원. 그러면은 토탈 네, 입주 시까지 필요한 돈이 네, 토탈 이억 천사백만 원. 뭐 그 당첨되는 거에 따라 틀리고, 요거는 백이 기준으로 오억 기준으로 그냥 계산을 한 겁니다. 단순히. 네, 이게 필요하고, 나중에 잔금 대출은 네, 잔금 대출은 케이비 십오억 이하는 네, 십오억 언더죠. 십오억 언더는 네, 케이비 기준 시세, 케이비 시세 기준으로 네, 대출이 되고요. 십오억까지 대출이 되죠. 십오억까지. 십오억까지 대출이 되는데 구억까지는 네, 사십 퍼센트, 네, 엘티브이 사십 퍼센트가 되죠. 사십 퍼센트, 구, 사, 삼십육이 되겠죠. 삼억 육천 되죠. 사십 퍼센트면 삼억 육천인데 지금 남은 금액이 어, 그 정도 되죠. 네, 그럼 이걸로 다 처리가 되네요. 그냥. 네, 나머지 십오억까지는 네, 이십 퍼센트 추가로 대출이 됩니다. 이십 퍼센트. 그러면은 구억, 오억에서 이십 퍼센트니까는 아, 육억에서 일 점 이억 정도 더 되는 거죠. 어, 그렇게까지 대출이 되니까 그거는 뭐 나중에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비 시세 기준 보통으로 대출이 되니까 그렇게 자금 계획을 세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입주 시까지 필요자금을 예, 정리해봤습니다. 네, 분양가 오, 백이 타입 오억 팔천삼백구십만 원 기준이고요. 단위는 만 원이고요. 네, 계약금이 이십 퍼센트 일억 천, 네, 중도금이 이억 삼천, 중도금이 이십 퍼센트 대출, 네, 중도금 이십 퍼센트는 자기 자금이죠. 요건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니까요. 네, 요건 대출이 된다고 보는 거고요. 대출은 앞에 거 네 개를 먼저 쓰든가 뒤에 거 네 개를 이렇게 쓰든가 이, 삼, 사, 오, 육을 쓰든가 일, 이, 삼, 사를 쓰든가 그건 정할 수 있고요. 오, 육을 쓰게 되면 칠, 팔을 쓰는 건 아닙니다. 네, 그렇게, 어, 보통 은행에 가기 전, 은행에 한 달 전에 얘기를 하면 가능하고요. 네, 그렇게 쓰면 되고, 지금 필요한 돈은 이 돈이랑 이 돈이랑, 네, 입주 전까지, 어, 그리고 옵션 계약금이 필요하겠죠. 옵션 계약금. 네, 시각적으로 잘 안 보여가지고 다시 정리를 했죠. 네, 계약금 이십 퍼센트 필요하고 중도금 이십 퍼센트 필요하고 요건 사십 퍼센트 엘티브이 대출이죠. 디에스알 규정도 적용이 되고요. 네, 그리고, 어, 입주 시까지 옵션은 사천만 원인데, 네, 여기에 십 퍼센트 정도가 필요하겠죠. 돈이 여기 십 퍼센트 정도 필요하고, 중도금 이자는 삼 년 기준으로 잡았고요. 요걸 대출을 하는데, 어, 이율은 한 삼 퍼센트 정도 계산을 했습니다. 삼 퍼센트 계산해가지고, 어, 곱하기 삼 년을 하고, 그리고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계산을 하면 되죠. 처음부터 빌렸을 때 조금씩 내가는 입장에, 그러니까 조금 약간 보수적으로 좀 많이 계산을 했으니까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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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사백만 원이랑 천오십만 원 합치면은 이억 사천이 필요하고요. 잔금은 나중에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는 대출이, 대출을 해서 돌리면 되는데, 보통 이게, 어, 지금 사십 평 기준으로 뭐 사천만 원이면은 십육억이죠. 네, 십육억이면 넘어요, 지금. 근데 대출이, 잔금 대출은, 중도금 대출은 구억까지 되는 거고, 잔금 대출은 십오억까지 대출이 됩니다. 보통 시세 기준으로, 보통 시세는 케이비 시세를 많이 적용을 하고요. 어, 구억까지 사십 퍼센트 대출이 되고, 구억까지 사십, 사십 퍼센트 대출이 되고, 그 다음에 십오억까지 이십 퍼센트 대출이 되죠. 총 토탈 대출되는 금액이, 어, 엘티브이랑 디에스알 다 규정을 준수해야 되고요. 어, 사억에, 어, 일 점 이억이니까는 삼 점 이억까지 대출이 되네. 삼 점 이억. 최대 삼 점 십오억이랑은 삼 점 이억이 대출이 되는 거죠. 최대. 어, 그럼 지금 잔금이 얼마 안 남았어요. 지금 보면은, 네, 일억 천 정도밖에 안 남았죠. 지금 쓰면 대출이 요거랑 요거랑, 어, 대출로 돌리면 되겠죠. 요거랑 요거를, 네, 요거를 대출로 돌려야 되는 금액이니까 요거 넣었으니까. 그러면은 삼억 사천, 삼억, 삼 점 오억 정도 되네요. 딱 삼 점 오억이요. 삼 점 오억. 네. 아, 이거 계산을 잘못했네요. 죄송합니다. 네. 구, 사, 삼, 삼 점 육억에서 삼 점 육억, 일 점 이, 사 점 팔억까지 대출이 되는 거예요. 사 점 팔억까지. 죄송합니다. 사억, 사 점 팔억까지 대출이 되는 거니까 충분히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금액이죠. 네. 네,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네, 뭐 사 점 팔억까지 대출이 되니까 물론 디에스알이나 네, 엘티브이 규정을 다 준수를 해야 되고요. 어, 분양가 상한제, 어, 투기 가열지구니까요. 네. 어, 일단 간략하게 찾아봤고요. 영상이 또 다른 뭐 오피스텔 일정이나 뭐 중요한 사항, 변동사항이 있으면은 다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꼭 뭐 일주택자든 아니시든 청약을 하셔가지고 네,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뭐 돈 받고 찍는 영상 아닙니다. <laughs> 그냥 찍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보시고 좋다고 판단이 되면은 네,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